반갑습니다. 금아입니다. 오늘은 많이 요즘 가장 적절하게 가성비 뭐 요렇게 살 수 있는 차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같이 한번 만나봅시다. 고! 반갑습니다.
예. 비타민 그거 이미.
<laughs> 비타민 안 주셔도 되는데 이런 거
또 실물로 뵈니까 되게 반갑네요.
아닙니다. 아, 고맙습니다. 어디서 왔습니까?
지금 구미에서 지금 왔습니다.
구미?
예.
고향은 구미가 아닌 것 같은데.
아, 맞습니다.
전북?
그쪽인데 순천이라고.
순천 전남인데.
예, 맞습니다.
가까운데 순천은.
예, 창원에선 남해고속도로 타면은 가깝죠.
예. 이거는 뭐 5 시리즈인데 내 것보다 조금 뒤에 나온 그런 5 시리즈네.
아, 맞습니다. LCI 모델이라고 하더라고요.
뒤에 이 테일 램프가 두꺼운 거.
아, 맞습니다.
이거 지금 중고로 사기 참 좋겠는데 안 그렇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제가 큰맘 먹고 샀습니다.
520i.
예.
껍데기는 뭐 대충 이렇고. 그럼 뭐 같이 한번 타볼까요?
아, 예, 예.
타이어는 금호 타이어.
아, 그 윈터 타이어로 바꿨어요.
그러니까 윈터 타이어로 미리 바꿔놔 봤네.
예, 예. 예, 예.
잘했네.
아, <laughs> 예.
올바른 자세네. 11월 달부터 한 2월 달까지는 윈터 타이어 괜찮죠?
아, 네네.
겨울용 타이어가 경화도가 적으니까.
예.
아따, 와, 이 실내 이거 뭐 커스텀인 겁니까?
맞습니다. 색칠 좀 했습니다.
색칠을 했다고?
예, 제가 한 건 아니고 커스텀 맞습니다. 그 업체에 맡겨가지고.
아, 업체에 그전 차주가 해놨대요.
아니요. 이거 제가 했습니다.
이야, 잘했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박수현. 박수현 씨입니까?
네, 맞습니다.
저도 520i 안 타봤어요.
아, 520i는 안 타보셨어요?
한 번도 안 타봤는데.
아, 네.
530하고 520d 뭐 이런 많이 타봐도 이 520i가 2000cc 엔진 맞죠?
네네. 아, 네네. 맞습니다.
사람들이 좀 고민을 한다 이거. 530i를 살까 520i를 살까?
맞습니다.
520i를 사면 뭔가 출력이 딸리고 힘이 부족하지 않을까, 그래도 5 시리즈인데 이런 생각을 많이 할 것 같아.
음, 네. 맞습니다. 저도 했었어요.
제가 만약에 사도 그렇게 고민을 할 것 같아요.
예, 예. 실제로 530i 중고를 거의 계약도 하고 했었거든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근데 뭐 딴 건 아니고 그냥 2열에 블라인드가 없는 럭셔리 모델이었어요.
예, 예.
그게 이제 걸려가지고 그냥 안 했거든요.
이것도 중고죠?
이것도 중고입니다.
억수로 차 깨끗하네. 몇만 킬로 탔어요?
저는 이게 19,000에 차를 샀고요. 지금 한 24,000 정도 됐습니다.
거의 신차 신동급을 사왔네. 얼마 주고 샀어요?
5천만 원 줬습니다.
이 새 차가 얼만데요, 520i? 예.
이 전 차주가 6,700 정도의 신차 가격으로 샀고요.
아, 520i도 비싸네.
네, 근데 이제 할인 받아서 6,200 정도 끊으신 것 같더라고요.
예. 530i보다 얼마 싸죠? 520i가?
그래도 한 700만 원 정도 차이 날 겁니다.
얼마 차이는 안 나네, 520i도. 나는 천몇백만 원, 2천만 원 차이 날 줄 알았더만 안 그렇네.
예.
이제 또 신형으로 또 바뀌었잖아요.
예, 그렇죠.
G60 모델로요. 그거는 가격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거는
520i가 그럼 이거는 출력은 어떻게 돼요?
제가 공부를 좀 했는데 530하고 엔진은 똑같은데 detune을 걸어놨다 이렇게 뭐
예. 예. 530i가 한 230, 40마력 되니까 한 200마력 정도?
예, 마력이 떨어진 아마 그 정도,
뭐 190 몇 마력에서 200마력 정도 되지 않겠나.
네, 그 정도 돼 보입니다.
뭐 그 추측을 해봅니다. 정확한 거 아닙니다. 야, 변속기는 진짜 느낌 하나 없네, ZF.
괜찮습니까?
진짜 뭐 느낌 없어요. 이거는 뭐 거의 더 안 해봐도 된다.
진짜요.
와, 진짜 뭐 변속기는 95점.
다행이네요.
그 신차와 똑같다. 출고 한 날 딱 100점이라 하면 이거는 뭐 한 95점. 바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고! 이렇게 같이 하면 됩니까?
<laughs> 진짜 잘하는데, 총각이.
<laughs> 감사합니다.
몇 년식이죠, 지금?
23년식입니다.
연식도 좋고, 차도 좋겠지만 오늘 영상이 이런 차들이 5 시리즈 얼마나 지금 중고 많이 나옵니까?
네. 네.
신형 나오면서 맞죠?
그렇죠.
그리고 딱 사기 좋은 차. 지금. 그렇지만 가장 고민되는 차 520i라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괜찮을까 뭐 그런 거 위주로 한번 보면 안 되겠습니까?
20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
그러면
속도 위반에 주의.
네네.
예비 구매자들한테 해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걱정거리를 떨어준다. 네? 조향간섭 다 꺼놨네. 야, 역시나.
요거는 공부했습니다. 제 금아님 유튜브 볼 때마다 꺼야 됩니다 라고 했잖아요, 항상이요.
그렇지, 그렇지. 꺼야 되네. 처박습니다. 이거는 고속도로 갈 때 한 번씩 키 주고 뭐 장거리 갈 때 그래 하면 되고, 출력이 모자라지 않을까, 뭐 어떨까, 그런 게 저도 궁금하네요.
네. 안 타보셨을 줄은 몰랐네요. 전 다, Paddle shift가 520i가 다 없대요.
이게 없네, 이게. <laughs> 그건 요걸로 하면 되지.
530부터. 지금 그 빨간색 M2 저 버튼을 저것도 제가 단 거거든요. M2를 누르면 바로 스포츠로 가거든요.
오케이. 그 이식을 했네.
예. 예.
스티어링. 스티어링 질감 좋아. 이게 뭐 도색을 해놔서 그랬는가 약간 거친 면이 있지만 그래도 오히려 땀 많이 나는 사람들한테는 알칸타라 세모 비슷한 그런 질감이 나면서 괜찮네.
괜찮습니까? 네. 네. 괜찮습니까?
괜찮네요. 잘했네. 그때 GLE하고 벤츠 63 AMG 룩 E클래스 오신 분은 요 바꿨더라고요.
다행이네요. 네. 네.
D컷으로 63 핸들. 와, 그거는 내가 버리라 했거든. 떼서 빨리.
그 영상 본 것 같아요.
플라스틱으로 돼갖고 이게 너무 가벼워. 질감이 또 어디 뭐 저 구멍가에 파는 장난감 우리 뭐 핸들 그 아들 걸어놓은 거 그런 거 비슷하 해갖고 버리라 했는데, 아, 요거는 가죽 느낌의 그립감이 좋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가죽 자체는 520i라서 나파 가죽이 아닌 것 같고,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이게 나파,
소가죽인가 뭐 무슨 가죽인가.
다코타 가죽, 예, 아마 그거일 겁니다.
바꾸다가 역시나 출력은 530i보다 조금 떨어진다.
아, 바로 느껴지시나 보네요.
바로 느껴지죠. 전기차도 조금 애매하고 하이브리드도 싫어하는 사람들, 가솔린을 사실 분들한테는 최고인 것 같다. 후륜입니까?
아, 후륜 맞습니다. 예.
아, 친구들이 좋아하겠는데 성격이 맞죠?
<laughs> 좋아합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성격이 막 털털하 그래.
<laughs> 감사합니다.
출력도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530i보다 뒤진다는 거지. 내 지금 타고 온 소나타라든지 저런 거보다는 잘 나갑니다.
아,
훨씬 경쾌하게 나갑니다.
어,
부족하지 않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 앞전까지는 또 쏘렌토 탔었거든요.
예예.
원래 쏘렌토를 탈 때 그때도 금아님 한 뵈야 될까 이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요, 하이브리드 그것도 신차로 샀는데 23년식입니다.
디젤. 오, 몇 년씩 샀어요? 바로 팔아보세요.
예, 바로 아니요, 손해는 안 본 것 같아요.
손해보고? 왜 손해 안 봤어요?
그래도 제가 1년인데 한 5만을 타버렸거든요.
예, 아, 너무 많이 타봤네.
네, 근데도 가격을 좀 잘 받았습니다.
잘 받았어요.
예, 한 4천.
태아문 그 가격을 뺐다. 그 정도?
아, 그렇죠. 네, 그걸 바꾼 이유가 차가 계속 오른쪽으로 가요.
예. 아, 그 스트레스 받아봤네.
예. 예.
전륜발이 쏘렌토.
예, 맞습니다.
이거 타보니까 안 가죠?
얘는, <laughs> 예, 처음입니다.
오늘 <laughs> 주행지는 확실하다 아닙니까? 수입차가 처음입니까? 예.
진짜 달라요. 이게 국산차랑 차이가 딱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확실하게 있어요. 이게 저는 원래는 그런 생각을 아예 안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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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쏘렌토도 비싸잖아, 맞죠?
그래서 아니, 근데 타보니까 다르더라고요. 네, 확실히 다릅니다.
엔진이 같으면 아마 엔진 무게가 조금 뭐 530i하고 차 무게는 크게 차이 안 날 것 같은데. 여기 좀 우회전 빠지기거든.
아,
이렇게 야, 깜빡이 그래도 넣네. 이야, 이거 일부러 내가 딱 눈치껏.
어, 그래, 아, 예.
안 그러면 처박잖아.
그렇죠. 딱 보셨네요, 바로.
예. 다시 나가는 거는 우회전.
예.
아, 좋아. 그때 제가 K7 2.5 엔진 그 경차보다 안 나간다고 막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오신 분, 그 차 제로백이 한 10초 가까이 나왔는데 훨씬 훨씬 잘 나가네.
네. 맞아요. 아, 다행이네요.
제로백이 한 7, 8초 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그 정도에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8 알고 있어요.
예, 알고 있습니다.
그럼 빠릅니다. 벌써 520i라도 출력이 좋지 않습니까?
아, 아,
530i는 아무래도 한 6초대, 한 1초, 1초
음,
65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
반, 2초 가까이 빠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5초 후반에서 한 6초대?
아, 훨씬 더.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한 1점 몇 초 더 빠지면 한 8초대, 7초, 8초대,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아, 네네.
뭐 그 정도면 충분하죠.
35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
뭐 소나타 저런 거는 10몇 초 걸리네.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laughs>
<laughs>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그래도 타고 다니는데 아무 지장 없고 서울 갔다 오고 다 하고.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네네.
530은 디퍼런셜이 앞뒤로 두 개이지 않습니까?
예. 이게 사륜이면 두 개고 후륜이면 뒤에만 후륜 diff 한 개, 앞 diff, 뒤 diff.
사륜.
오일도 그렇게 많이 갈아야 되잖아. 근데 이 앞 diff 안 갈아도 되잖아.
아, 그렇죠.
맞지?
예, 얘는 없습니다.
<laughs> 그래, 순천 오다가 구미 오다가 다 눈도 안 오는데.
예. <laughs>
야, 신차가 당연히 진동도 없겠지.
아,
아이고 520i 살 빼야 그냥 3 시리즈 사지 뭐 이런 생각을 조금 사람들이 하잖아요.
아,
맞죠?
하죠.
제가 한 건 아니고.
저는 투어링하고 고민했었습니다.
그렇게 320i 투어링 얼마 전에 왔었습니다.
아, 왔었어요?
와, 좋대. 기가 막히대.
진짜요?
변속감이 진짜 멋지더라고.
아,
요것도 오늘 스포츠로 한번 바꿔갖고 변속을 한번 해봐야 돼.
네.
그렇지만 역시나 5 시리즈의 안락함이 있다. 3 시리즈하고는 좀 다르다. 충분히 부족하지가 않은데 오늘 520i 좀 가성비로 5 시리즈 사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괜찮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아, 좋은 말씀 해주시니까 기분이 좋네요.
사고차는 아니지, 이게 사온 게.
아, 예, 전혀 없습니다. 깔끔합니다.
300m 앞에 톨게이트가 있습니다.
변속기는 320i가 더 직결감 있게 바로 때려. 더 빠르다.
아, 320이. 아,
320i가 진짜 빠르다. 놀랬어요. 어떻게 세팅을 했지? 왜 M3 같은 그런 변속을 보여주지?
아,
스포츠 모드에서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5 시리즈는 조금 내 5 시리즈만큼의 그런 delay가 있다.
아,
이게 나쁜 게 아니고 다른 차에 비해서 빨라요. 안전벨트 했죠?
아, 했습니다. 아, 이게 그 구간인가요? 영상에서만 보던 <laughs> 사람들이 다들.
그렇죠.
오, 오.
나쁘지 않은데.
저는, 와우. 우와, 우와. 아, 이, 오, 오.
외발 브레이킹이 좀 했습니다.
네.
와, 좋네.
오. <laughs> 아, 이런 느낌이었네요, 사람들이.
600m 앞에 도로 침수가 있습니다.
아, 무슨 느낌인지 이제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이게,
왜 땀납니까?
땀나네요. <laughs>
와,
300m 앞에.
아, 땀이 납니다. 예.
진짜.
예. 이렇게 코너를 이렇게 전 돈 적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돌면 안 되죠. 제가 이건 좀 신차라서 하체도 땡글땡글하고 브레이크도 잘 들어서 조금 더 타이트하게 탔습니다.
네, 네. 아,
다른 차들보다.
그렇지만은 지금 뭐 바퀴도 완전 새 거고, 이 서스가 새 거니까 이 움직임이 와, 후륜에 그 뒤에가 싹 날아가는 게 기가 막히는데.
600m 앞에 터널이 있습니다.
아,
와, 치기는데.
어우, 감사합니다.
520i만 해도 뭐 530 필요 없겠는데, 얘.
아,
운동 능력만 우리 차를 평가하면 안 되지만
300m 앞에 터널이 있습니다.
음,
전체적인 밸런스 자체가 기가 막힙니다.
아,
진짜 가성비차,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할 정도로, 그 정도로
잘 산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진짜.
520i 괜찮네.
좋은 말씀 해주셔가지고.
좀 직진 테스트 조금만 더 해봅시다.
아, 네, 예.
노멀 모드로 좀 바꾸겠습니다.
예?
장 보러 간다든지 그냥 출퇴근 한다든지 하는 그런 식으로 이제 운전을 하겠습니다.
네.
같이 한번 보여주세요.
아, 예.
스티어링하고
예.
같이 한번 보여줘. 뭐 지금 막 저 터널 끝에서 이까지 내가 손을 놔고 와본다.
예, 예. <laughs>
이런 그러니까 주행 질감을 안 나온다고 따봉이다, 따봉.
아, 감사합니다.
주행 밸런스적으로 보면 다른 뭐 고민할 필요 없이 바로 사도 되는 차.
예. 아,
중고차 값이 올라가겠다. 이렇게.
<laughs>
후륜 520i 좋네.
음,
뭐 이런 약간 옵션이라든지 이런 걸 너무 많이 따지시는 분들은 위에 등급을 타야 될 거고, 맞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제같이 그냥 뭐 이런 옵션 다 써도 못하는 옵션은 다 끄잖아요. 있는 것도 다 끝나 이거, 맞죠?
아, 예, 그렇네요, 진짜.
그거 타는 사람들은 충분하다.
아,
백미러만 접히면 된다. 백미러 안 접히게 소나타 막 자동으로 안 접히거든.
백미러가 안 접힙니까?
못한다. 내가 수동으로 눌려야 되게 그게 제일 불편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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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귀찮죠, 예. 저도 그런 차를 타보긴 했는데, 산타페 옛날에 CM을 탔었거든요.
아이고. 그래요.
그것도 이제 손으로 접어야 되는데,
차 많이 바꿨네.
아, 저는 좀 뽑기 운이 잘 없어가지고, 조금 좀 힘들었었어요.
불안했는데 요거는 뽑기 운을 잘했다.
차를, 예, 얘는 이제 잘 뽑은 것 같습니다.
와, 그 말에서 진짜 안정감 있다.
저도 이제 이 차로 바꾸고 나서 바로 느껴지더라고요. 그 전에 쏘렌토가 좀 많이 잘못됐구나 하고.
야, 감탄사가 나오는데. 아, 신동급을 사오도 이래 안 이런 차가 있어요.
아, 그런가요?
영상에서 많이 나왔잖아요.
전방에
아, 그렇죠.
예,
그렇죠.
사고가
뭐 중고차.
뭐 2만짜리 사오가 스트레스 받아갖고 하는데 이 차는 뭐 때문에 중고시장에 나오는가 모르겠는데 아직까지는 제가 발견을 못 했거든요.
예. 아,
기가 막힙니다. 와, 진짜 꿀주다, 꿀주스.
감사합니다. 진짜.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진짜 아우, 속이 좀 놓이네요.
뭐 가솔린 차가 이거보다 더 안락할 수가 있나? 당연히 S클래스 7 시리즈 가면 안락하겠지.
음, 음,
그렇지만 우리가 막 보는 거는 요 동급, 뭐 중형 뭐 이런 승용차에서 와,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은데 530i 필요 없습니다.
음,
차고 넘칩니다. 연비, 드라이빙 성능, 유지비 모든 것을 다 포함됐을 때 가장 가성비고 수입차 중에서는 운동 성능 다 포함해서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예.
3 시리즈는 좀 스포츠성이 강하니까 또 싫어하는 사람 싫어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크기도 좀 작고 하니까 1등이지 않나 싶어요.
예. 맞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당연히 1,000만 2천만 원 좀 당연히 좋지.
시속
그렇죠.
540이나 50 뭐 이런 거 M5 사면 더 좋지.
300m 앞에 사고 다발
그렇죠.
그렇지만 모든 것을 종합했을 때
구간입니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저 연비가, 공인 연비가 아마 12.8km 나올 겁니다, 아마. 오,
와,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 지금 18인치죠 휠이.
맞습니다. 18인치입니다.
18인치인데 sidewall이 그냥 19인치보다는 조금 무르니까
600m 앞에 톨게이트가 있습니다.
네.
조금 뭉개지는 게 있어도 팍팍 쏠리고 그런 게 없이 억수로 안정적이에요.
음, 아,
18인치지만 아마 뒤에 275가 들어갈 겁니다.
300m 앞에 톨게이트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sidewall이 두꺼워도 그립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275.
그리고 8단 기어니까 지금 뭐 80km RPM이 거의 1000이다. 1000. 진짜 RPM이 1000이다. 고속도로 100km에서 RPM이 그냥 1500이다.
예.
1500, 1400. 이게 연비가 얼마나 좋겠어요.
아, 그렇죠. 이것도 저공의 3종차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요?
600m 앞에 시속 550m
예, 지금 위에 보시면 바로 위에 스티커 붙어져 있습니다. 예.
이런 게 있네.
예. 그러니까 제가 공부를 또 좀 <laughs> 했는데, 마일드 하이브리드 해가지고 자세히 모르겠는데,
줄여주십시오. 250을 주의하십시오.
예예.
그게 이제 60V가 넘어야지 이제 하이브리드 차라고 할 수가 있고, 뭐 48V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줄여주십시오.
이 차가.
예. 근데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
근데 확실히 연비가 잘 나오는 편이더라고요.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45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500m 앞에 톨게이트가 있습니다.
역시나 안정적이네.
<laughs> 어우.
<laughs>
<laughs>
이래 테스트 해봐야 이 차가 하체 삐그덕거리는 긴가 뭐.
네.
얼마 전에 중고차를 10,000km, 20,000km 된 걸 사왔는데 밑에 암이 뿔라진 거를 사와가지고 카센터 형님이 전화 왔더라고.
아, 아, 예, 예.
내가 바빠서 영상은 못 찍었는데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아,
그러면 막 뿔라진 게 있으면 어떻겠어요?
그, 그렇죠, 그렇죠.
부그득부득 살까 인겨. 맞죠?
막 소리, 잡소리 나고 막 이상하죠. 아우, 아유, 다행입니다, 진짜.
이 차는 그렇지가 않다. 아, 좋다. 천천히 갑시다.
예.
올해 나이가 어째 되십니까?
저는 34살입니다.
34요?
네, 91년생입니다.
24도 아니고. 동안이시네.
<laughs>
동안이라 소리 들었죠, 좀.
옛날에는 못 들었는데 요즘에 조금 듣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요새 결혼을 사실 이제 이번 달에 했습니다.
요새는 조금 결혼했습니까? 이번 달에?
예, 이번 달에 했습니다.
아, 이 친구 판타스틱하네.
<laughs> 차는 이제 결혼하기 전에 바로 전에 이제 못 바꿀 것 같아가지고.
차도 얼마 전에 사고. <laughs> 그렇죠.
<laughs>
빨리 바꿔보고 결혼하는 게 좋죠.
예, 지금은 와이프지만 예, 여자친구가 전에 이제 쏘렌토 많이 탔거든요.
<laughs> 예.
그 친구도 많이 같이 탔는데 그
예, 예.
1.5km 앞
친구도 느꼈어요, 이렇게 가는 거를. 그래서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뭐라 카대요, 그래.
왜 이러냐고 <laughs> 하기.
지금 바꿔고 나니까 좋다는데요.
예, 이제 바꿀 때도 빌드업 하려고 인증중고차 매장에서 샀는데
전방에 신호위반의 지속
예, 잘했습니다.
옆에 앉아봐라 하고.
아, 잘했네.
<laughs>
아무튼 늦었지만은 축하드립니다, 결혼.
아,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께서도 그래 축하의 메시지를 한번 달아주시면 악플보다는 선플이 좋잖아요.
<laughs>
맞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차 너무 잘 골라왔고 저도 520i는 어떨까 생각했는데 아이고 뭐 충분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출력도 이 정도면 상당하고 옛날에 2.7 그랜저 TG 이런 거보다 잘 나갑니다.
200m 앞에 사고 다발입니다.
6기통
6기통보다
출력은 뭐 걱정할 거 없이 가성비로 사실 분들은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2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걱정하지 말고.
예. 저도 돈 많이 됐습니다, 진짜.
재밌었습니까? 도움 됐습니까 오늘?
예.
진짜
불안했거든요. 제가 뽑기 운이 항상 없어가지고.
잘 뽑았습니다.
아, 다행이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1.5km 앞 시속 100.
감사합니다.
아, 맞다. 윈터 타이어라 한 걸 깜빡하고 조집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앉아 알았다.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좀 뒤 타이어가 무르고 이렇게 경질도가 좀 떨어지고 좀 소프트하더라고.
예. 아, 예. 아,
그렇지만은 쫀득하니까 그립은 정말 잘 나왔어요.
아,
윈터 타이어도 눈 안 오는 날, 이래 날씨가 지금 10도 이하로 떨어졌거든요.
음, 네,
아주 안전하다.
네.
진짜 오늘 테스트 바로 됐뿐.
아, <laughs> 아, 네.
더 잘 됐뿐. 예.
잘 바꿔갖고 왔네요. 예.
아, 그러니까 잘 가시고, 예.
아, 예. 정말 오늘 감사합니다. 예.
밝은 인상 유지하시고 앞으로도 차 재밌게 잘 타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가는 거 보고 제가 갈게요.
아, 그런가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 진짜 큰 도움 됐습니다.
또 그래, 다음에 또 봅시다.
예.
자주 소통하고.
예, 영상도 잘 보겠습니다.
차 너무 잘 샀습니다.
예, 조심해서 가세요.
감사합니다.
예, 안녕.